진흥창호에서 많은 유튜브는 아니고요. 적당하게 유튜브를 찍고 있는데요.
왜 망치를 들고 계세요? 무섭게.
유리 난간에 대해서 촬영을 했는데요. 아직 저희가 유튜브에 올라가진 않았지만 곧 유튜브로 설명을 드릴 예정입니다.
기대해 보겠습니다.
감사합니다. 가시죠.
이번에는 진흥 창호에 와봤는데 여기에는 PVC, 여기에는 알루미늄이라고 써있네요. 각각 좀 설명해 주시죠.
진흥창호에서는 PVC 시스템 창호와 알루미늄 시스템 창호를 두 종류를 다 생산을 하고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PVC에서는 새롭게 출시된 슬라이딩 방충망만 보여드리고요. 알루미늄 창호에 대해서 설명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
네, 좋습니다.
슬라이딩 방충망에 대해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진흥창호에서 새롭게 선보이는 슬라이딩 방충망이고요. 저희 자체에서 개발을 했다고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. 국내 창에서는 많이 볼 수 있는데 시스템 창호에서 제조하는 회사가 별로 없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. 소비자의 편의성을 많이 생각해서 저희 자체에서 개발을 했다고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.
아주 따끈따끈한 신상이네요.
네, 감사합니다. PVC 시스템 창호는 저희가 여태껏 설명을 많이 드렸기 때문에 바로 알루미늄 창호에 대해서 간단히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.
이 알루미늄 창이랑 아까 봤던 PVC 창이랑은 어떻게 다른 건가요?
알루미늄 창은 PVC 창에 대해서 좀 더 크게 제작이 가능합니다.
그런데 사실 크기로는 저희가 앞서 봤었던 이 PVC 창이 더 컸잖아요, 이 창보다.
그렇게 느끼실 수 있는데 여긴 전시장이다 보니까 제한되어 있는 사이즈로 제작을 하다 보니까 PVC도 좀 크게 느껴질 수 있는데 실질적인 현장에서 알루미늄이 좀 더 크게 제작이 가능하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.
단열에 있어서도 좀 차이가 있을까요?
알루미늄은 약간 차가운 소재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요. PVC 같은 경우는 좀 더 따뜻한 소재라고 보셔서 단열값은 PVC가 좀 더 좋은데요. 알루미늄 창도 단열을 좋게 만들 수 있습니다. 대신 비용이 많이 올라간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.
그렇다면 알루미늄 창호 시스템의 종류는 어떤 것들이 있나요?
모든 시스템 창호는 기본적으로 다 같은데요. Tilt and turn인데 요거는 PVC랑 똑같이 턴이 되고요. 틸트가 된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.
오.
근데 이거는 모든 시스템 창호의 기본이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. 이 옆에 보이시는 거는 casement라는 건데요. Casement는 이제 밖으로 열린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조금밖에 안 열리잖아요. 여기 버튼을 눌러서 풀어주시면 이렇게 다 열리긴 합니다.
아, 완전히 열리기도 하고.
근데 사람이 밖으로 떨어질 수가 있기 때문에 추락을 방지하기 위해서 작게 열리게끔 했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, PVC 창은 거의 다 안쪽으로 열린다고 생각을 하시는데 알루미늄 창은 밖으로 열리는 창도 있다. 이런 창들은 호텔 쪽이나 이런 공간에 많이 사용한다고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.
프로젝트 윈도우는 밖으로 열리는 창인데요. 일반적으로 이 정도 열린다고 보시면 될 것 같은데 진흥창호에서는 좀 더 많이 개방감을 열리게끔 설계와 디자인을 했다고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.
많이 열리네요.
요 밖에 다양한 시스템이 있는데 curtain wall, lift-up sliding system door도 있고요. 창호를 선택해서 사용하시면 좋을 것 같고, 앞으로 저희가 알루미늄 창호가 제작하는 방법 관련된 영상들을 하나하나씩 만들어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
대표님, 여기는 대체 어떤 공간인가요?
여기는 저희가 새롭게 선보이는 유리 난간에 대해서 소개를 시켜드리고 있습니다.
아까 영상에서 봤는데 왜 망치를 들고 계세요? 무섭게.
저희가 전시회를 나오면서 소비자들에게 어떻게 설명을 드릴까라는 고민을 하다가 유리 난간에 대해서 촬영을 했는데요. 아직 저희가 유튜브에 올라가진 않았지만 어떻게 시공하는지, 어떤 유리를 사용하는 게 좋은 건지에 대해서 곧 유튜브로 업데이트해서 설명을 드릴 예정입니다.
기대해 보겠습니다.
네, 감사합니다.
네, 오늘 전시회에서 진흥 인터내셔널과 진흥 창호의 다양한 제품들을 둘러봤는데요. 눈으로 보고 또 만져보면서 그 차이점들을 정확하게 알 수 있는 시간이었습니다. 앞으로 진흥 건축자재 이야기 채널에서 다양한 정보들 올라올 예정이니까요. 계속해서 관심 가져주시고 지켜봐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안녕!